다음으로는 교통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해가 바뀌면서 저상버스 도입이 의무화됩니다. 교통약자들에게 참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. 여기에 더해서 경북에서는 70세 이상의 어르신들을 포함해서 아동 청소년까지 약 100만 명에게 버스 무료 승차 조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. 청송에서는 사실 이보다 한 발 앞서서 모든 주민 또 관광객까지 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. 대중교통에 부는 이런 개선의 바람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일단 저상버스 도입 의무화의 경우에는 사실 크게 기대하지 않습니다. 지금 경상북도가 이 저상버스 도입률이 상당히 뒤처지는 지자체 중에 한 곳이거든요. 왜냐하면 이게 교통약자 이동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미 10여 년 전에 저상버스 도입률에 대해서 단계적으로 추진하고 이제 올해부터 이게 의무화다라고 하지만 의무화하지 않는다고 해서 지자체가 뭐 벌금을 받거나 강제되는 조항이 현재까지 없어 왔습니다. 특히 농촌 지역의 저상버스 도입률이 매우 저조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경상북도 차원에 조금 더 관심 있는 변화가 좀 촉구되어야 할 것 같고요. 무료 승차 조례 추진은 아마 우리 허승규 위원 덕분이지 않을까. 지난해였죠. 허승규 위원이 적극적으로 우리 대중교통을 청소년들에게는 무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<laughs> 경상북도에서 지금 2024년부터는 좀 해보자 조례를 추진하고 있거든요.
네.
아무래도 기후위기와 맞물려서 대중교통을 좀 활성화하자라고 하는 정책까지 같이 연결되어 있는데 아직 확정된 거는 아니니까 시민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우리 경상북도 이런 거 좀 빨리빨리 합시다라고 의견을 주시면 좋겠습니다.
저상버스 도입 의무화는요. 이게 있는 버스를 다 바꾼다는 게 아니고 내구연한이 다 되어서 버스를 교체해야 될 때 그것을 반드시 저상버스로 바꾼다 이런 거기 때문에 실제로 거리에 다니는 버스가 저상버스로 바뀌게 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거죠.
다 바뀌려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겠네요.
예.
네.